다 함께 찬송가 559장, 559장 부르시면서 새벽 예배를 시작합니다. 559장입니다. 사철의 봄바람 불어있고 하나님 아버지 모셨으니 믿음의 반석도 든든하다. 우리 집 즐거운 동산이라. 고마워라 임마누엘, 예수만 섬기는 우리 집. 고마워라 임마누엘, 복되고 즐거운 하루하루. 어버이 우리를 보이시고 동기들 사랑에 뭉쳐있고 기쁨과 서름도 같이 하니 한간에 좋아도 천국이라. 고마워라 임마누엘, 예수만 섬기는 우리 집. 고마워라 임마누엘, 복되고 즐거운 하루하루. 아침과 저녁에 수고하여 다 같이 일하는 온 식구가 한 상에 둘러서 먹고 마셔 여기가 우리의 낙원이라.
고마워라 임마누엘, 예수만 섬기는 우리지. 고마워라 임마누엘, 복되고 즐거운 하루하루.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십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낳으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이사야 4장 10절에서 11절입니다. 여호수아 4장 10절에서 11절입니다. 10절에서 11절까지 다 같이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또 여호와께서 여호수아에게 명령하사 백성에게 말하게 하신 일 곧 모세가 여호수아에게 명령한 일이 다 마치기까지 궤를 맨 제사장들이 요단 가운데 서 있고 백성은 속히 건넜으며 모든 백성이 건너기를 마친 후에 여호와의 궤와 제사장들이 백성의 목전에서 건넜으며. 아멘. 10절에 있는 말씀을 보면 또 여호와께서 여호수아에게 명령하사 백성에게 말하게 하신 일, 곧 모세가 여호수아에게 명령하신 일이 다 마치기까지 궤를 맨 제사장들이 요단 가운데 서 있고라는 말씀이 있습니다. 이 내용을 정리하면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셨고 모세도 어김없이 여호수아에게 명령했으며 여호수아는 때가 이르러 이것을 백성에게 명령했다라는 겁니다.
즉 모세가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끌던 시기와 여호수아가 모세의 뒤를 이어서 이스라엘을 이끄는 지금 사이에는 시간적인 격차가 있다는 겁니다. 다만 여기에서 강조하는 것은 하나님의 명령이 직접 이스라엘 자손들에게 전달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종들을 통해 차례로 질서 있게 전달되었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그 언약궤를 맨 제사장들을 비롯한 이스라엘 백성들이 거기에 질서 있게 복종함으로써 하나님의 언약이 성취되었다는 겁니다. 우리는 여기에서 이 세상에 질서를 세우시고 무엇이든지 질서와 순서에 따라 이를 성취해 가시는 하나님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성도들 중에는 간혹 이러한 질서를 무시하고 무조건 일만 되게 하면 되고 목적만 달성하면 되지 않느냐라는 생각을 갖는 분들이 있습니다. 그들은 때로 하나님이 질서와 순서에 따라 세운 하나님의 사역자들을 고의로 제외시키거나 또 무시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 결과로 초래되는 것이 무엇입니까? 무질서와 혼돈입니다. 교회 내의 평화가 깨지는 겁니다. 물론 우리가 하나님의 일을 해나갈 때에 질서를 따라 하다 보면 사실 좀 번거롭고 또 때로는 불필요하고 비효율적으로 보이는 것들이 종종 있습니다. 하지만 그러한 번거로움보다 그것을 무시함으로 발생하는 무질서와 혼란이 사실은 더 큰 비효율을 초래함을 알아야 됩니다. 다음에 살펴보게 될 15절에서 16절의 말씀 보면 요단 한가운데에 법궤를 메고 서 있던 제사장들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다 건넜는데도 올라오지를 않고 하나님께서 여호수아에게 그들이 올라오도록 명령하시고 여호수아가 그 명령을 다시 전했을 때 그제서야 올라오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이렇게 힘들고 좀 지연되는 것 같고 비효율적으로 보일지라도 하나님은 질서와 순서에 따라서 일을 처리하는 것을 기쁘게 여기십니다. 그러므로 교회에서 일을 할 때는 반드시 이 점을 염두에 두고 질서를 따라 일을 슬기롭게 처리해 나가는 성도들 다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계속해서 10절의 말씀 보면 모세가 여호수아에게 명령한 일이 다 마치기까지 궤를 맨 제사장들이 요단 가운데 서 있고라는 말씀이 있습니다. 이것은 마치 이스라엘이 출애굽한 직후 아말렉과 싸운 르비딤 전투를 생각나게 하는 부분입니다. 그때 여호수아는 나가 싸우고 모세는 산꼭대기에 올라가서 하나님께 두 손을 높이 들고 기도를 했는데 그 손이 해가 지도록 내려오지 않았다 했습니다. 아마 그때 모세의 두 팔은 아프고 저리다 못해 빽빽해지고 감각조차 없었을 것입니다. 그것은 오늘 본문의 언약궤를 맨 제사장들도 마찬가지였을 겁니다. 하지만 제사장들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강을 건너는 일을 다 마치기까지 그대로 서 있음으로써 자신의 사명을 온전히 수행했습니다. 오늘 우리는 자기 사명과 책임에 대한 제사장들의 이러한 태도를 본받을 수 있어야 합니다. 무엇을 한번 하기로 결심했거나 일을 맡았다면 끝까지 해야 합니다. 어떤 성도들 가운데에는 나도 더는 참을 수 없다, 나도 할 만큼 했다, 더는 못하겠다 하면서 자기가 맡은 일을 중도에 그만두는 이들이 종종 있습니다. 과연 그 사람들이 산꼭대기에서 해가 질 때까지 두 손을 들고 있었던 모세와 그리고 요단강 한가운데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강을 다 건너기까지 그 언약궤를 메고 서 있었던 제사장들을 생각한다면 그런 말을 할 수 있겠습니까? 우리의 일을 다 이루기까지 포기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예수님께서도 십자가상에서 다 이루었다 하시고 운명하셨습니다. 고통이 너무 크고 중해서 다 이루지 못하고 중간에 못 견뎌 죽으신 것이 아닙니다. 그는 죽음의 고통을 다 맛보고 하나님의 진노와 저주를 다 견디시고 하나님의 구속사역을 다 이루신 후에 운명하셨습니다. 만약에 예수님이 조롱하던 그 사람들의 모욕과 고통을 견디지 못하고 그냥 내려오셨다면 오늘 우리는 어떻게 되었겠습니까? 그러므로 성도는 이러한 주님, 끝까지 고통과 수모를 다 참고 견뎌내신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를 봐서라도 인내해야 하고 또 그것을 본받기 위해서라도 인내해야 합니다.
우리의 신앙생활은 마라톤과 같습니다. 끝까지 인내하며 결승점을 향해 달려야 하는 겁니다. 중도에 포기하면 아무 유익이 없습니다. 그러므로 무슨 일을 해도 끝까지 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목표로 하고 또 하나님이 내리신 일을 이루기까지는 포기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그것이 바로 죽기까지 복종하는 것이요, 죽도록 충성하는 것임을 기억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계속해서 10절을 보면 제사장들이 언약궤를 장시간 걸쳐매고 서 있는 동안 백성들은 속히 건넜다 했습니다. 이에 대해 어떤 사람들은 계속해서 불어나는 물을 두려워했기 때문이다 주장을 하기도 합니다. 그러나 그보다는 언약궤를 메고 있는 이 제사장들을 생각해서 빨리 건너갔다, 그들을 생각해서 속히 건넜다라는 것이 훨씬 설득력이 있습니다. 제사장들은 지금 힘에 지나도록 언약궤를 메고 버티고 서 있는데 이스라엘 백성들은 요단을 건너며 잡담이나 하고 마치 대형 수족관에 소풍을 나온 것처럼 물구경이나 하면서 천천히 지나간다라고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어느 제사장이 그 일을 계속하고 싶겠습니까? 아무리 신앙 좋은 제사장이라도 낙심하고 포기하고 싶을 겁니다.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들은 누구라고 할 것 없이 마치 제사장의 고통이 나의 고통인 것처럼 부지런히 지나쳐갈 때 제사장들은 고생의 보람이 있었을 것이고 더욱 힘이 솟았을 겁니다. 교회 안에서도 그렇습니다. 교회의 목회자나 지도자들은 한시가 급하고 1분 1초도 아쉬운데 그것을 아는지 모르는지 세월아 네월아 하면서 강 건너 불구경하듯 하는 성도들, 불구경하듯 성도들이 할 때에 그 마음이 얼마나 상하고 요동을 치겠습니까? 물론 우리가 때로는 일을 천천히 도모해야 할 때도 있습니다. 그래야 실수도 없고 일을 그르치지 않는 때가 분명히 있는 겁니다. 그러나 한시가 급한 그런 경우도 분명히 있습니다. 성도와 성도, 목회자와 성도 간에 손발이 잘 맞아야 합니다. 마음과 힘을 모아서 처한 상황에서 하나님의 일에 합력해야 합니다.
어떤 경우는 합력도 하지 않고 일은 되게 하지도 않으면서 하나님만 합력하여 선을 이루어달라고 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러나 그것은 잘못된 겁니다. 하나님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시는 분인 것처럼 성도들도 항상 힘을 모아서 합력함으로 선을 이루어야 하는 겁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서로 협력하시기 바랍니다. 내 힘만으로 못하는 일도 성도들이 힘을 합할 때 가능할 수 있다라는 것을 명심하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이 시간 기도드리기를 원합니다. 저희들 우리 하나님께서 질서의 하나님을 깨달아 알게 하여 주시고, 저희들이 주의 일을 할 때마다 어떤 일에서든 질서를 따라 일을 슬기롭게 할 수 있는 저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저희 신앙생활은 마라톤과 같다 하셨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결승점을 향하여 인내하며 끝까지 달려야 됨을 고백을 합니다. 저희들 아버지 하나님 결코 중간에 포기하지 않게 하여 주시고, 저희들이 죽도록 충성을 다하며 복종하며 나아갈 수 있는 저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어떤 경우도 합력하지 않고는 가능한 일이 없음을 고백을 합니다. 저희들 우리 하나님께서 합력하여 선을 이루시는 것처럼 우리도 항상 서로 힘을 모아서 합력함으로 선을 이루어 나가는 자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시간 기도드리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세상을 지으신 하나님, 우리를 부르신 하나님, 저희들을 수많은 사람들 중에 하나님의 동역자로 세우신 줄 믿습니다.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 저희들을 이곳으로 부르신 하나님, 저희들이 하나님과 함께 일하는 것을 영광스럽게 여기게 하여 주시고 늘 감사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내가 봉사해드렸다고, 내가 헌신해드렸다고 그러한 교만을 내버리게 하여 주시고 복음의 기쁨을 섬김의 행복으로 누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과 함께 일하는 우리의 삶이 가장 영광스럽고 감사한 삶임을 다시 한번 기억하게 하여 주시고 늘 하나님께 모든 영광 올려드릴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저희 가정이 이를 위하여서 더욱 쓰임을 받고 우리 하나님과 동역하는 믿음의 가정들이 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가정들, 각자의 가정들을 통하여 하기를 원하시는 모든 것들을 우리 가정들이 이루어내게 하여 주시고 우리 모두가 합력하는 가운데에 하나님의 선하신 뜻이 우리 가정들을 통하여 아버지 하나님 쓰임받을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의 일을 감당함에 있어서 우리 가정들이 믿음으로 나아가고자 할 때에 저희들을 발목 잡는 것들, 저희들을 넘어뜨리려고 하는 것들, 아버지 하나님 저희들을 시험에 들게 하는 것들, 수많은 여러 가지 어려운 상황들을 아버지 경험하게 될 때가 있음을 고백을 합니다. 우리 가정이 온전히 하나님을 붙잡고 의지하는 가운데에 믿음으로 견고히 세워져서 영적인 승리와 하나님의 놀라운 뜻을 이루어드리기에 부족함이 없는 귀하고 복된 가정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우리 각 가정들의 기도 제목들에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필요를 채우어 주시옵소서. 우리 가정들에게 악한 영들 틈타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직 우리 가정들을 통하여 하나님의 선하신 역사만이 이루어지게 하여 주시고 늘 감사하면서 오직 하나님만 의지하며 승리하는 가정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이 시간 기도드리기를 원합니다. 원치 않는 질병으로 고통 가운데 있는 영혼들에게 하나님의 그 치료의 영이 임하여 주시고 아버지 하나님께서 머리끝부터 발끝까지 아버지 하나님 눈동자같이 지켜주신 가운데에 치료의 강선이 내려져서 온전한 치유와 회복이 있을 수 있도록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강건케 됨이 곧 덤으로 사는 인생으로 하나님께 쓰임받는 인생임을 깨달아 알게 하여 주시고 이를 결단하며 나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끝까지 하나님을 의지하며 하나님을 향한 기대와 또 기도하는 마음으로 아버지 하나님 승리의 삶을 살아가는 환우들과 가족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영적인 고통과 어려움 가운데 있는 영혼들에게 우리 하나님 함께하여 주시고 그들에게 그러한 마음과 그런 영적인 침체기를 겪게 되는 모든 요소들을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떨쳐버리게 하여 주시고 오직 하나님의 뜨거운 은혜와 사랑만이 간직이 되어서 하나님께 충성 다하는 종들로 다시금 세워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 교회 가운데 함께하여 주시고 아버지 하나님, 오늘날 교회들이 여러 가지 어려움 가운데 있다 하더라도 이 교회를 통하여서 우리 하나님 함께하시고 일하시고 우리 하나님께서 계획이 있으셔서 늘 선하게 이끄신다라는 것을 고백할 수 있는 그런 역사가 있게 하여 주옵소서. 이를 위하여 우리 성도들이 먼저 일어나 기도하고 먼저 주의 일에 충성을 다하고 먼저 우리 모두가 준비된 영혼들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아버지 하나님이시여, 우리 성도들 가운데 함께하여 주시고 성령 충만함의 역사로 다시금 열정을 회복하고 믿음을 회복하고 주를 위해 충성 다하는 성도들이 아버지 하나님 가득하게 하여 주옵소서. 이 교회가 주의 일을 할 때마다 오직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뜻대로 성령께서 인도하시는 대로 사명 감당하는 교회 되게 하여 주시고, 인간적인 생각과 판단으로 모든 것을 결정하지 아니하고 성령께서 주신 지혜로 이끄시는 대로 순종하며 나아가는 교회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교회 여러 가지 산적해 있는 문제들 모두 다 주님 앞에 내려놓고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주님만이 해결하여 주실 수 있을 줄 믿습니다. 저희들은 오직 하나님께 충성을 다하며 나아가기를 원합니다. 모든 것 해결하여 주시고 이를 통하여 우리 하나님의 은혜를 다시금 경험하는 교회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한 영혼 한 영혼을 전도하기 위하여서 우리 모든 성도들의 마음에 불타는 복음의 열정이 있게 하여 주시고, 이를 통하여서 이 지역과 민족을 복음화하는 데에 우리 모두가 쓰임받게 하여 주시옵소서. 새신자들과 태신자들과 장기교섭자들이 몰려나오는 교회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 여러 가지 기도 제목도 들고 나온 교우들이 있습니다. 부르짖으며 기도할 때에 모두가 다 응답받고 돌아가는 역사 있게 허락하여 주시고, 오늘도 주신 말씀 기억하면서 승리의 삶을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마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